제20차 비상대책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 언뜻 신문 보다가 이게 무슨 정부가 점점 점점 유신시대도 아니고 점점 공안정국 비슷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걱정이 참 많습니다. 소상공인들 이따 아마 우경수 위원께서 한마디 하시겠습니다만 소상공인 그 활동을, 소상공인들 권리 활동을 제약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고, 또 무슨 유튜브를 규제하겠다, 아주 기상천외한 그런 발상들이 나오는 것 같고, 이 세상이 이렇게 거꾸로 가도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 걱정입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어제 북한을 방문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생산적 대화를 나눴다고 이야기를 하고 또 2차 미북 정상회담도 개최한다고 하니까 잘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환영하는 입장을 밝힙니다. 다만 이제 방북을 마친 다음에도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는 실무회담을 통해서 다시 논의하기로 했다 했는데, 그렇게 보면은 비핵화와 관련된 진전된 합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 우려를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 더욱 우리 정부가 북한 핵에 대해서 신고 검증을 뒤로 미뤄도 된다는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야말로 참 우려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북한의 도발은 중단되었지만 북한의 핵 능력은 아직도 건재하다는 점입니다. 도발이 중단된 것은 긍정평가해야 하지만 북한의 핵능력 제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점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당은 정말 진정한 평화, 정말 평화다운 평화, 이것을 기대하고 또 희망한다는 점, 핵이 있는 평화가 아니라 핵이 없는 평화를 기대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립니다. 또 일부 관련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만, 이해찬 민주당 대표께서 북한을 방문하셨는데 물론 이제 노무현 재단의 이사장 자격으로 가긴 하셨습니다만 그래도 당 대표의 신분이십니다. 근데 북한에 가서 하신 말씀 중에 이 보안법 폐지를 언급하셨는데 이 지도자의 소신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소신도 때와 장소를 가려서 말씀하시는 것이 옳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북한에 가셨으면, 평양을 가셨으면은 오히려 좀 그 보안법 폐지라든가 또 아니면 정권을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라든가 이게 꼭 무슨 상사한테 보고하듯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오히려 대한민국의 적화를 명시하고 있는 노동당 규약 이걸 두고서 정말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오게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좀 따져주시던가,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 핵무장을 그대로 규정하고 있는 이 노동당 규약이 없어져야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더 안심하고 진짜 평화다운 평화를 갖다가 좀 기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야당의 그 의구심도 있고 하니 그런 부분에 대한 적극적인 노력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하시지 못하느냐. 왜 하필이면 거기 가서 보안법 폐지를 거기 가서 상사에게 보고하듯이 그렇게 보고를 하고 그 정권을 갖다 빼앗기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거기 가서 각오를 다지고 그러시는지, 이건 좀 어디 때와 장소를 좀 너무 좀 가리지 않으신 것 아닌가, 이 유감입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저께 저 신문을 보니까 문 대통령께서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저는 어떤 전환적 발상에 대해서 환영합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저 말씀, 굳이 한 가지 그 도움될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제 말씀만으로 그게 끝나서는 안 되고 실질적으로 기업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게끔 하는 여러 가지의 정책과 조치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결국 어떤 정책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짜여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의 구도는 청와대의 여러 구성이나 또 그 다음에 여러 민주당이나 이 대통령 지지 세력의 여러 구성을 봐서는 사실은 아주 효과적인 산업정책이 나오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 구조를 제가 구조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결국 여러 둘러싸고 있는 집단이나 세력군이 효과적인 산업정책을 정책이 나오게끔 하는 그런 틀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과감하게 그야말로 지지 세력이나 아니면 주변 세력을 과감하게 물리칠 수도 있다라는 심정으로 산업정책에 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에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들었다는 이야기 드립니다. 원내대표님 말씀해 주시죠.